외부평가 강의 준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전표 관리에 관하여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CS 학습 모듈립을 참고를 해가지고 정리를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학습해야 할 사항은 회계상의 거래 인식하기, 전표 작성하기, 증빙서류 관리하기 세 가지 학습입니다. 회계상 거래 인식하기는 회계상 거래의 파악, 거래의 이중성과 장부 기록의 파악, 학습 2, 전표 작성하기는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 구분과 작성, 학습 3, 증빙서류 관리하기는 증빙서류 확인과 관리, 전체 학습 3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세부 내용은 방금 살펴본 것과 같습니다. 학습 1, 회계상의 거래 인식하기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회계상 거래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 회계상 거래 파악하기 위해서 그 회계에 대한 개념을 알아두셔야 하겠고요. 그 회계에 대한 개념은 그 정보 이용자가 사정을 잘 이해하고 판단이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경제적 정보를 식별, 측정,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기업의 사정입니다. 기업의 사정입니다. 기업 이해관계자들에게 기업에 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게끔 의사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게끔 경제적 정보를 식별, 측정, 전달하는 과정이 회계다. 회계상 거래는 재산 변동이 있어야 회계상의 거래입니다. 그래서 이 회계상의 거래하고 일상적인 거래가 상호 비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화재로 인한 건물 소실, 재고자산의 도난, 홍수로 인한 토지의 침수 피해, 건물의 감가상각비, 매출 채권의 대손상각은 일상적인 거래는 아니지만 회계상으로는 거래입니다.
그 다음에 상품 주문 계약서 작성, 은행과 당좌 계약 체결, 건물 토지의 임대차 계약 체결. 계약서 작성하는 것은 일반적인 거래이지만 회계상 거래는 아닙니다. 이걸 잘 분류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기업의 입장에서 재산 변동이 발생된 것은 회계상의 거래고요. 기업의 입장에서 재산 변동이 발생되지 않은 것은 회계상의 거래가 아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그 거래는 회계상의 거래입니다. 읽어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회계상 거래, 회계 출발선에서 회계 등식이 있는데 회계 등식은 자산은 부채하고 자본을 더한 거다. 이건 회계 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본은 자본금하고 잉여금으로 되어 있는데 잉여금에서 이익이 얼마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이익잉여금입니다. 그럼 이익은 벌어들인 수익에서 비용을 빼고요. 그 다음에 주주들에게 배당 지급한 것이 이익입니다. 그래서 회계 등식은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고, 그 다음에 회계 등식을 구성하고 있는 것은 자산, 부채, 자본. 그 다음에 자본 중에서 여기 이익잉여금에 해당되는 수익, 비용. 그래서 이 다섯 가지가 회계 등식을 구성하는 요소입니다. 자산은 과거 사건의 결과로 기업이 통제하고 있고 미래 경제적 효익이 유입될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 부채는 이와 반대고요. 부채는 기업에서 빚 지고 있는 거고요. 자산에서 부채 뺀 것이 자본이다. 그 다음에 기업에서 기업 경영활동을 해가지고 벌어들인 것, 그건 수익이고요. 벌기 위해서 쓴 것은 비용입니다. 자, 벌었으니까 자산 유입 증가, 부채 감소에 따른 자본의 증가를 초래하는 특정 회계기간 동안에 발생한 경제적 효익의 증가가 수익이고 이 반대는 비용입니다. 자, 1.2 거래의 이중성과 장부 기록의 파악에서는 결합관계를 알아두셔야 하겠고요. 그 다음에 거래의 종류, 그 다음에 거래의 이중성과 대차평균의 원리, 그 결합관계를 설명하기 전에 먼저 계정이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하겠는데, 우리 앞에서 회계등식 구성요소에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그 오른쪽하고 왼쪽 두 개로 나누어서 기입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우리가 대변이라고 하고요. 왼쪽을 차변이라고 합니다. 차변에 자산 증가, 비용 발생은 차변이고요. 대변에 부채 증가, 자본 증가, 수익 발생은 대변입니다. 그리고 이 반대되는 것은 반대되는 쪽에 감소되는 것은 그 반대되는 쪽에 기입을 합니다. 계정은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의 증감이나 발생을 차변과 대변으로 구분하여 기록하기 위해 사용하는 그 항목의 이름을 계정이라고 하고요. 기업에서는 계정 과목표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거래의 결합 관계는 반드시 모든 거래는 그 원인 결과가 나오는데 원인 결과를 양쪽에다가 기입하게끔 되어 있어요. 양쪽에 기입하는데 그 차변에는 자산의 증가, 부채의 감소, 자본의 감소, 비용의 발생이 차변이고요. 대변에는 자산의 감소, 부채의 증가, 자본의 증가, 수익의 발생이 대변에 기입된다. 그리고 거래의 종류는 교환거래, 손익거래, 혼합거래가 있습니다. 교환거래는 자산부채 자본, 자산부채 자본의 증감 변동이 일어나는 것은 교환거래고요. 그 다음에 영업활동 과정에서 발생되는 수익과 비용은 손익거래입니다. 그 다음에 교환거래하고 손익거래 동시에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혼합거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산, 부채, 자본, 자산, 부채, 자본 증가 감소는 이걸 집합하면은 이게 재무상태표를 작성하는 기초 자료가 되고요. 이 수익과 비용은 손익계산서, 포괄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 기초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과 비용은 증가 감소를 쓰지 않고 발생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거래는 차변하고 대변에 발생하고 차변에 대변에 발생된 금액을 동시에 기록하기 때문에 이 합계는 반드시 같다. 이게 거래의 이중성과 대차 평균의 원리입니다. 거래의 이중성은 모든 거래는 자산부채 자본의 변동을 일으키는 원인과 결과를 두 가지 속성이 동시에 나타나는 것.
차변하고 대변, 대변하고 차변에 동시에 나타나고요. 동시에 나타나는데 어떤 계정으로 얼마를 차변하고 대변에 기입할 건가. 한 거래가 발생이 되면 차변과 대변에 동시에 발생되고 이 합계를 계산하면은 이 합계는 반드시 일치해야 한다. 이를 대차 평균의 원리라고 합니다. 학습이 전표 작성하기는 회계상의 거래를 현금 거래 유무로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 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전표는 실무에서 거래를 기록하는 가장 기초적인 증빙 서류고요. 발생한 순서대로 정리해 분개장을 대신하는 장부로 사용합니다. 전표 종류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입금전표하고 출금전표하고 대체전표 이 세 가지 전표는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이를 3전표라고 합니다. 입금은 현금이 들어오는 것을 기록하는 거고요. 출금은 현금이 나가는 것을 기입하는 그러한 전표고, 현금 들어오고 현금 나간 것 이외의 거래는 대체전표로 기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 작성입니다. 여러분들이 은행 가서 그 은행 우체국 가면 거기 전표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입금전표는 빨간색, 출금전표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입금전표는 현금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입금전표는 현금이 유입되는 거고요. 출금전표는 현금이 지출되는 겁니다. 이게 은행 가셔가지고 그 출금전표를 작성하면 현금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입금전표는 현금을 입금하는 거니까 빨간색으로 기입을 합니다. 그리고 현금이 수반되지 않는 그러한 것은 우리가 대체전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표 작성 기본 원칙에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거래 인지를 구분하고 거래의 종류에 따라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를 선택하여 기록한다. 거래 발생 일자, 거래처, 계정 과목, 상품의 종류, 수량 및 금액과 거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내용은 적요에 기록하고요. 어음을 수령한 경우에는 어음의 내용에 대해서도 기록하고요. 금액은 항상 주의를 기울여 작성하고요. 금액을 2개 이상 기록해야 하는 경우에는 합계 금액을 반드시 표시하며 전산이 아닌 수기로 전표를 작성하는 경우 숫자 위조 변조를 방지하기 위해 여백을 정리를 하여야 합니다.
학습 3 증빙서류 관리하기입니다. 학습 목표는 발생한 거래에 따라 필요한 관련 서류 등을 확인하여 증빙서류를 검토할 수 있고요. 발생한 거래에 따라 관련 규정을 준수하여 증빙서류를 구분 대조할 수 있고, 증빙서류 관련 규정에 따라 증빙서류를 관리할 수 있다. 그럼 증빙서류는 지출할 때 지출 증빙서류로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 전표, 현금 영수증, 거래명세서, 입금표 이와 같은 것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 계산서, 현금 영수증, 신용카드 매출 전표는 모두 법정 지출 증빙이고요. 다만 일반 비용의 경우 3만원 이하, 접대비의 경우 1만원 이하 지출금액에 대해서는 영수증도 법정 지출 증빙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증빙 서류 종류, 정규 세금계산서 하고요, 영수증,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고요. 정규 세금계산서에 세금계산서, 수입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 매입자 발급 세금계산서가 있고요. 영수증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일반영수증이 있다. 그리고 법정 지출 증빙 서류입니다. 접대비는 그 기준이 1만원, 그 외의 비용은 기준이 3만원입니다. 그래서 1만원 이하 초과할 때, 3만원 이하 초과할 때 법정 지출 증빙 서류예요. 이하일 때는 세금계산서, 계산서, 현금영수증, 신용카드 매출 전표, 영수증. 그다음에 1만원이 초과되면 영수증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출 증빙 서류 종류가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 전표, 현금영수증, 영수증이 있다. 자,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